2PM 황찬성이 내년 초 결혼과 2세 소식까지 함께 알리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같은 2PM member 옥택연은 이 소식에 동생을 응원하며 축하했는데요. 황찬성의 공식 SNS 글에 댓글을 달고 동생의 결혼 발표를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옥택연은 우리 막내 찬성이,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가더라도 항상 응원하고 곁에 있을 거야. 진심으로 축하하고 행복해라. 사랑한다고 적었습니다. 앞서 이날 황찬성은 SNS에 자필 편지를 통해 오랫동안 교제해온 비연예인 여자친구가 있으며 내년 초 결혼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군 전역 후 이 사람과 결혼을 준비하고 계획하던 중 예상보다 빠르게 새 생명의 축복이 내려졌고 이르면 내년 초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 아직 임시 초기라 무척 조심스럽지만 여러분께 가장 먼저 이 사실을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소식을 전한다며 2세 소식까지 동시에 밝혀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2PM member 중 가장 먼저 유부남이 되겠고요. 내년 1월 전속계약이 만료되는 JYP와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는 소식도 공개했습니다.